새벽부터 줄 서는 오픈런, 한정판 운동화 리셀. 이게 요즘 엠지들만의 문화 같죠? 사실 우리 조상님들도 신상이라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났습니다. 안경 하나 쓰려고 집 한 채 값을 태웠던 조선판 flex의 세계. 지금 시작합니다. 조선 후기, 청나라는 조선 사람들에게 동경의 대상이었습니다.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거치며 청나라와의 교류가 잦아졌고 청나라의 발달한 문물이 조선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청나라에서 만든 물건들은 품질이 뛰어나고 디자인도 화려해서 조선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청나라는 지금의 파리나 뉴욕 혹은 일본 하라주쿠 같은 패션과 트렌드의 성지였던 겁니다. 조선 양반들은 청나라에서 들어오는 물건을 갖는 것을 최고의 자랑거리로 여겼습니다. 청나라 물건을 소유했다는 것은 곧 부와 지위를 과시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었습니다. 청나라에서 들어오는 물건 중 가장 인기 있었던 것이 바로 안경과 비단이었습니다. 안경은 실용성과 멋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아이템이었습니다. 눈이 나쁜 사람에게는 필수품이었고, 눈이 좋은 사람에게는 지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주는 패션 아이템이었습니다. 비단은 옷감의 최고급품으로 청나라산 비단은 조선산보다 훨씬 화려하고 부드러웠습니다. 양반들은 청나라 비단으로 만든 옷을 입고 거리를 걸으며 자신의 부를 과시했습니다. 이는 현대인들이 명품 로고가 박힌 가방을 들고 거리를 걷는 것과 정확히 같은 심리였습니다. 선비들에게 가장 중요한 물건은 문방사우였습니다. 종이, 붓, 먹, 벼루, 이 네 가지는 선비의 필수품이었고 좋은 문방사우를 갖는 것은 선비로서의 자부심이었습니다. 특히 청나라에서 들어온 고급 먹과 벼루는 천문학적인 가격에 거래되었습니다. 일부 선비들은 글씨를 쓰는 것보다 문방사우를 수집하는 것에 더 열중했습니다. 비싼 먹을 사 모으고 화려한 벼루를 진열해놓고 친구들을 불러 자랑했습니다. 이는 현대의 골동품 수집가나 한정판 제품 컬렉터와 정확히 같은 행동 패턴이었습니다. 조선 왕실은 이런 사치 풍조를 심각하게 여겼습니다. 실록을 보면 여러 차례 사치 금지령이 내려졌고 청나라 물건 구입을 제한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미미했습니다. 금지하면 할수록 사람들은 더 갖고 싶어 했고 암거래가 성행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관리들조차 청나라 상인들과 손잡고 밀수에 가담하기도 했습니다. 사치 금지령은 오히려 명품의 가치를 더 높이는 역설적인 결과를 낳았습니다. 금지된 것일수록 더 갖고 싶어지는 것이 인간의 본성이었던 겁니다. 조선시대나 지금이나 명품에 대한 열망은 법으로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안경이 조선에 처음 들어온 것은 십육 세기 후반으로 추정됩니다. 중국을 통해 들어온 안경은 처음에는 매우 희귀했고 왕실과 고위 관료만 소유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조선 후기로 갈수록 청나라와의 교역이 활발해지면서 안경도 점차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안경은 매우 비싼 물건이었고 아무나 살 수 없었습니다. 안경을 쓴다는 것은 곧 부와 지위를 증명하는 확실한 방법이었습니다. 거리에서 안경을 쓴 사람을 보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저 사람은 부자구나, 저 사람은 학식이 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시력이 좋아도 안경을 쓰는 선비들이 많았다는 점입니다. 안경은 단순히 눈이 나쁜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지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주는 패션 아이템이었습니다. 특히 젊은 선비들 사이에서 안경을 쓰는 것이 유행했고 안경을 쓰고 나타나면 주변에서 신상이네, 멋있네 하며 부러워했습니다. 일부는 도수가 없는 장식용 안경을 맞추기도 했습니다. 이는 현대인들이 시력이 좋은데도 패션 안경을 쓰는 것과 정확히 같은 행동입니다. 조선시대 선비들도 멋을 위해서라면 불편함쯤은 감수했던 겁니다. 안경의 가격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좋은 안경 하나 가격이 논밭 한 떼기 값과 맞먹었고 일반 서민들은 평생 모아도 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럼에도 양반들은 안경을 사기 위해 기꺼이 돈을 지불했습니다. 일부는 재산을 팔아서라도 안경을 샀고 빚을 내서 안경을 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집은 초가집인데 코끝에 걸친 안경만은 최고급 청나라산인 웃지 못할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이는 현대인들이 월세로 살면서도 명품 가방을 사는 것과 정확히 같은 심리입니다. 남들에게 보여지는 것, 체면을 지키는 것이 집보다 더 중요했던 겁니다. 청나라 상인배가 도착하는 날, 나루터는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선비들은 새벽부터 나루터로 몰려가 안경을 사려고 줄을 섰습니다. 좋은 안경은 금방 동이 났고 늦게 도착한 사람은 빈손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일부는 미리 상인에게 돈을 주고 예약을 하기도 했고 중간 상인을 통해 비싼 값에 구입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현대의 명품 오픈런, 한정판 제품 리셀 시장과 정확히 같은 구조였습니다. 조선시대에도 한정판 명품을 사기 위한 치열한 경쟁이 있었던 겁니다. 안경을 성공적으로 구입한 선비는 마치 전쟁에서 승리한 것처럼 의기양양하게 집으로 돌아갔고 친구들을 불러 신상 안경을 자랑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이어서 보세요. 조선시대 선비들에게 문방사우는 단순한 필기구가 아니라 정체성이자 자존심이었습니다. 좋은 붓, 비싼 먹, 화려한 벼루, 이런 것들을 갖는 것이 선비로서의 품격을 증명하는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선비들은 문방사우 수집에 너무 빠진 나머지 재산을 탕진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글씨는 제대로 쓰지도 않으면서 비싼 먹만 사 모으고 벼루만 수집하는 이상한 선비들이 생겨났습니다. 이는 현대의 골동품 컬렉터나 한정판 신발 수집가와 정확히 같은 행동 패턴입니다. 어떤 선비는 청나라에서 들어온 명품 먹을 사기 위해 논밭을 팔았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그 먹은 실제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소장용이었습니다. 너무 아까워서 사용하지도 못하고 진열장에 넣어두고 매일 바라만 봤다고 합니다. 가족들은 당연히 반대했습니다. 먹을 것도 부족한데 쓰지도 않을 먹을 사느라 논밭을 팔다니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선비는 이것이 자신의 자존심이고 선비로서의 품격이라며 고집을 꺾지 않았습니다. 집은 초가집이고 식구들은 굶주리는데 문방사우만 명품인 기묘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벼루 수집에 빠진 선비도 많았습니다. 벼루는 단순히 먹을 가는 도구가 아니라 예술품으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청나라에서 만든 화려한 무늬의 벼루는 천문학적인 가격에 거래되었습니다. 어떤 선비는 평생 모은 돈을 모두 벼루를 사는 데 썼고 집안이 기울어졌습니다. 아내는 울며 매달렸지만 선비는 벼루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 선비는 수십 개의 벼루를 소장하고 있었지만 실제로 글을 쓸 종이조차 살 돈이 없었다고 합니다. 벼루는 많은데 사용할 곳이 없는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골동품 수집의 이면에는 과시욕이 숨어 있었습니다. 선비들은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해 자신이 모은 문방사우를 자랑했습니다. 이 먹은 청나라 황실에서 쓰던 것이고 이 벼루는 명나라 시대 것이라며 장황하게 설명했습니다. 친구들은 감탄사를 연발했고 부러운 눈빛으로 바라봤습니다. 선비는 이 순간을 위해 재산을 탕진한 것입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시선, 인정받는 느낌. 이것이 바로 수집의 목적이었습니다. 현대인들이 에스엔에스에 명품 인증샷을 올리는 것과 정확히 같은 심리였던 겁니다. 조선시대 양반들에게 체면은 목숨보다 중요했습니다. 남들에게 어떻게 보이는가. 이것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가난하더라도 밖에서는 티를 내면 안 되었고 항상 여유롭고 당당한 모습을 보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양반들은 옷 한 벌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도포 하나를 입어도 최고급 비단으로 만든 것을 입었고 갓도 가장 멋진 것을 썼습니다. 비록 집에서는 보리밥을 먹고 살아도 밖에 나갈 때만큼은 최고급 차림으로 나갔습니다. 이는 현대인들이 평소에는 검소하게 살아도 에스엔에스에 올릴 때만큼은 명품으로 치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조선시대 거리는 일종의 패션쇼 무대였습니다. 양반들은 거리를 걸을 때 일부러 천천히 걸으며 도포 자락을 휘날렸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쳐다보면 더욱 당당하게 걸었고 자신의 멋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시장이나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더욱 신경을 썼습니다. 새로 산 안경을 자랑하거나 명품 선추부채를 들고 다니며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는 현대의 오오티디 인증샷, 명품 거리 인증과 정확히 같은 행동입니다. 과거에는 거리가 에스엔에스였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좋아요를 눌러주는 팔로워였던 겁니다. 특히 한량들은 과시의 달인이었습니다. 한량은 관직에 나가지 않고 집에서 놀면서 사는 양반을 말하는데 이들에게 유일한 낙은 멋을 부리는 것이었습니다. 한량들은 최고급 옷을 입고 명품 안경을 쓰고 고급 선추를 들고 거리를 활보했습니다. 시장에 가서도 물건을 사지 않고 그냥 거닐며 사람들의 시선을 즐겼습니다. 가끔 다방찻집에 들어가 비싼 차를 주문하고 오래 앉아있으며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이는 현대의 명품 카페에서 노트북 펴놓고 인증샷 찍는 것과 완전히 같은 행동 패턴입니다. 결국 시대만 바뀌었을 뿐 인간의 과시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거리가 에스엔에스였고 지나가는 사람들의 시선이 좋아요 수였습니다. 현대에는 인스타그램이 거리이고 팔로워들의 좋아요가 과시의 척도입니다. 수단은 바뀌었지만 본질은 똑같습니다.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부러움을 사고 싶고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싶은 인간의 본능은 오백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던 겁니다. 조선시대에는 안경과 문방사우, 청나라 비단이 명품이었습니다. 현대에는 명품 가방과 시계, 한정판 신발이 명품입니다. 시대가 바뀌면서 명품의 대상은 바뀌었지만 명품을 갖고 싶어하는 욕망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시대 선비가 논밭을 팔아 안경을 샀듯이 현대인들도 월급의 대부분을 명품을 사는 데 씁니다. 빚을 내서라도 한정판을 사려는 사람들, 오픈런에 참여하는 사람들, 이 모든 것이 조선시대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거리와 시장이 과시의 무대였습니다. 최고급 옷을 입고 명품 안경을 쓰고 거리를 걸으며 사람들의 시선을 즐겼습니다. 현대에는 에스엔에스가 과시의 무대입니다. 명품 가방을 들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사진을 찍어 올리고 팔로워들의 좋아요를 기다립니다. 무대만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바뀌었을 뿐 과시하고 인정받고 싶은 욕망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조선시대 양반들은 집에서는 보리밥을 먹어도 밖에서는 체면을 지켰습니다. 가난해도 티를 내면 안 되었고 항상 여유로운 척했습니다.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월세로 살면서도 명품 가방을 사고 편의점 도시락을 먹으면서도 고급 레스토랑 인증샷을 올립니다. 실제 생활보다 남들에게 보여지는 이미지가 더 중요한 시대입니다. 조선시대나 지금이나 체면은 밥보다 중요했고 남들의 시선은 자신의 행복보다 중요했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인지 아니면 사회적 압박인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오백 년이 지나도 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은 논밭을 팔아 안경을 사고 재산을 탕진해 문방사우를 모았지만 과연 행복했을까요? 남들의 부러운 시선은 받았지만 집안은 기울어졌고 가족들은 고통받았습니다. 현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명품을 사고 에스엔에스에 인증샷을 올리고 좋아요를 받지만 과연 진정으로 행복할까요? 빚에 시달리고 저축은 하지 못하고 미래는 불안하지만 그래도 명품을 놓지 못합니다. 결국 과시욕과 소비욕은 인간의 본능이지만 동시에 불행의 씨앗일 수도 있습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이 논밭을 팔며 느꼈을 후회와 현대인들이 명품을 사고 느끼는 공허함은 크게 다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멈추지 않습니다. 과시하고 인정받고 싶은 욕망은 너무나 강렬하기 때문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자신을 꾸미고 싶어하는 마음은 똑같나 봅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크게 flex했던 물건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